포할 거면은 5시도 포해야 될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상대 원저그 투렌이거든? 우리는 푸푸태구.
Not enough minerals.
자, 이러면 우리가 부짜리라서 저는 웬만하면은 <clears throat> bionic보다는 mechanic이 좋아요. 부짜리는 웬만하면은 포토를 지어주니까 bionic 하면은 좀 효율이 떨어진단 말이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메카로 갈게요. mechanic으로. 입구를 같이 막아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barrack은 위에다 지어서 날릴게요. 상대가 탈이면은 좀 확인을 해줘야 되니까 약간 overlord 느낌으로. 뭐야, 상대도 포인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상대도 포토러시 하려 그러나? 아, 여기도 붙었구나. 이쪽도 이러면은 뮤탈 간다 마인드인데? 방어하면서. 아, 우리 병원님도 어서 오시고요. 이러면은 mechanic을 따라하네. 뭘 해야 좋을까 이러면. 상대가 뮤탈의 mechanic이면은 좀 괜찮은 조합이 있을 건데, 일단 팩 지어봐. 자, barrack은 날려갖고 이제 상대가 lair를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할게요. 뮤탈 여부. 이러면 서로 방어한다 마인드거든 지금. 5시가 커세요? 커세요 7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뭐 가봅시다. 일단은 tech 빨리 탔네 5시도. 자, 혹시 모르니까 제가 wraith 하나는 찍어드릴게요. 원팩 원스타 해가지고. 자, 탱크 넘어가고.
Not enough minerals.
아우씨, 좀.
Not enough minerals.
이런 판은 이제 뮤타를 상대하면서 탱크를 갖다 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5시가 커세어라 지상이 없으니까 좀 정면에 취약하거든. 여기는 선내어네요 일단은. 자, 이번 판은 탱크로 정면 방어 시켜놓고, 자, 레이스도 하나만 찍을게요 이따가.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자, 레이스는 왜 찍냐면은 그 상대 오버 하나 잡아주면 좋거든요. 뮤탈 빨라서. 아마 two hatchery 탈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 시즈 모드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two hatchery까지 올라갔네요. 근데 이게 탈이 툭 갔으면은 좀 많이 나올 거라 터렛도 하나 해야겠는데? 아니, 엠베도? 엠베도 하나 합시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탱크는 정면 방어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Overlord 잡을 각이 있을까 이거? 한번 날라가 볼게요 일단은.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서 탱크를 좀 갖다 줘야겠다. 5시도.
Research complete.
이거 내주고. 자, 오버 잡을 수 있나 11시? 오버 좀 잘 빼놨네 상대가.
Add-on complete.
오버가 안 보이긴 한단 말이야. 오케이, 잡아주자 오버. 터렛 지어주고요. 자, 랍12도 찍어서 저희 팀 갖다 줄게요. 5시 나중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왜 이렇게 빨라? 좀 많이 빠른데? 아우씨, 탱크 뭐야. 자, 탱크는 시즈 모드로 잡아줄게요 이따가. 바로 얘기해가지고 터렛 좀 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5시 탱크 좀 갖다 줄게. 자, 오도 dragoon 압박을 많이 받을 거라서 좀 지원을 해줘야 돼요. vessel까지 넘어가야 되나? 자, vessel까지 가보자고. 아무래도 하나 지어주고. 자, 탱크 지원. 아, 상대 탱크 왔네. 까다로운데 뭔가? 자, 탱크부터 잡아봐. 탱크부터 점사.
탱크 좀 잡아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무지성으로 오면 뚫릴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rsair 7 잡아줘야 돼요. Corsair 7. 왜 이렇게 빡세냐, 압박이. 일단은 최대한 지켜봅시다. 탱크 하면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막아주고 있긴 한데 좀 애매하단 말이야, 상황이. 역시도 많이 털렸고. 아, 땅크 시등 장난인데?
Base is under attack.
근데 공중만 잡아주면은 괜찮긴 해, 우리가. 커세도 있고 모두 잘 살았고 어쨌건 간에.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탈이 좀 많구만, 상대가. 이게 커세어가 잘 싸워야 될 텐데. 탈이랑 커세어가 좀 압박이 되긴 하는데, 이게 5시가 멀티가 없어가지고 커세어가 많이 안 나온단 말이야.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우씨, 탱크 진짜 씨. 선 넘어 진짜.
Reporting
야, 근데 다크 나왔다. 3시 먹었구나.
5를 한번 장악해볼까?
Upgrade complete.
아, 다크도 잘 털고 있고요.
Add-on complete.
자, 탱크는 살짝 올릴게요. 살짝 위로. 여기서 견제도 해주고. 자, vessel은 대기 탔다가 탑이 오면은 이레디 써줄게요. 올 거거든, 뮤탈? 야, 이레디. 아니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not enough energy.
3시를 상대를 주고 우리가 9시를 잡아야겠다, 나중에.
Not enough energy. Upgrade complete.
9시 아직 없단 말이야.
Destination. I'm listening. Go ahead, HQ. Destination. I'm listening. I'm listening. I'm listening. Hang on. We're in for some job. In the 5, 5, 5, 5.
자, 많이 깔아주고.
I'm listening. Input coordinates.
핵 쏜다고? 잠깐만.
We're in for some chop.
됐네. 야, 핵은 좀 아니지 않니?
Strap yourself in, boys.
자, 핵은 좀 그렇다. 기분 좀 나쁜데 핵은?
Destination. Go ahead, HQ. Input coordinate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Buckle up. I'm listening. I'm listening. Destination. In transit, HQ. Go ahead, HQ. Go ahead, HQ. Go ahead, HQ. Destination.
아, 뭐야, 포토 뭐야 이거.
I'm listening.
자, 깨줄게요. 포토 깨주면서 9시 라인 지켜줄게요.
I'm listening.
최대한. 뚫리겠는데?
Upgrade complete.
왜 이렇게 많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opy that.
잠시만요. 네, 가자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텐더 갑시다. 일단 잘 뚫었어, 이 정도면은. 자, 마인 깔아주고. 자, 3시를 깨는 게 좋겠죠, 지금은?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마인 깔면서 일단 센터만 잡아주면 그래도 우리가 조합은 좋거든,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9시는 어쨌건 아직 안 먹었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럼 7. 핵 맞는다, 잠깐만. 핵은 좀 아니지. 자, 이게 상대가 핵을 간 만큼 mechanic이 적거든요, 물량이.
이거 핵 맞을 정도로 불리하진 않단 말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라인을 많이 뺏었어요. 3시 앞마당도 깼고.
Ready to roll out.
이러면은 우리가 멀티가 하나, 둘, 셋, 넷, 다, 영, 7개. 2, 3, 4, 5, 6, 7. 자, 상대보다 우리가 하나 더 많죠. 웹도 써주고 있고. 자, 반땅을 좀 그어볼까? 하나 지어주면서. 자, 멀티 견제도 해줄게요. 여기서.
What do you want?
야, vessel이 한 부대다, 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히드라 안 먹히죠. 야, 고스트 뭔데, 이거. <laughs> 얘 이래리 걸어줘. 야, 오 앞마당 핵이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오 앞마 핵이야, 이거. 오케이.
핵은 에바지. 네. 그러니까 상대가 mechanic에서 센터를 잡았어야 됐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핵을 넘어가서 토스가 안 나갔구나. 자, 갑시다. 마무리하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한 defensiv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